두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의 자취의 방정식 중 그래프가 원점을 지나는 것은 두 직선을 이렇게 그려봤어요. 두 직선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. 같은 거리다. 각 직선까지의 거리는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린 걸 거리라고 하죠. 이 거리가 같은 점이 하나뿐이 아니에요. 여기서도 거리가 같은 점을 그릴 수 있고요. 또 이곳에서도 각 직선까지 거리가 같은 점을 그릴 수가 있어요. 이 점들의 자취의 방정식을 찾아야 되는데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은 구해야 되는 점 P의 자취를 x, y라고 두어요. 같은 거리에 있다. 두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. 이것을 식으로 표현해요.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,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일은 영. 그것으로부터 x, y라는 점이 같은 거리에 있어요. 각각 식으로 세어보면 기역과 니은 직선이라고 할게요. 기역과 x, y 사이의 거리는 x계수, y계수 제곱의 합의 루트 절대값 x, y를 저 식에 대입해도 모양은 바뀌지 않지만 어쨌든 x, y를 대입한 거예요. 니은과 x, y 점 사이의 거리 x계수 제곱 y계수 제곱 루트 절대값 x, y를 직선에 대입한 것. 점 P, x, y로부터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같다. 같은 거리에 있다고 했으니까요. 이렇게 풀 때 분모 루트 오, 루트 오 양변에 없어지고요. 절대값이 절대값과 절대값 서로 같다라는 것을 푸는 방법은 같은 수였거나 부호가 다른 수다. 절대값이 절대값이랑 같다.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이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일이랑 같거나 한쪽에 마이너스 붙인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과 같다. 각각 일반형으로 정리하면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영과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영. 이렇게 두 개의 직선이 나오는데요. 문제에서 바라는 것은 원점을 지나는 것이에요. 즉 영, 영을 지나는 것. 이 직선은, 첫 번째 직선은 x에 영, y에 영을 대입해도 등식이 성립하지 않죠? x 플러스 y가 바로 영 대입하면 영이 되죠? 문제에서 바라는 건 x 플러스 y는 영, 원점을 지나는 직선은 y는 마이너스 x라고 적어도 되고요. x 플러스 y는 영. 이렇게 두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취를 다 찍으면 직선 두 개가 나와요. 그 직선은 빨간색과 파란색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이기도 해요. 이렇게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, 다른 쪽 이루는 각도 이등분하는 직선이랍니다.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의 자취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이기도 하다.